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일하는 영업장이잖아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일하는 영업장이잖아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일하는 영업장이잖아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일하는 영업장이잖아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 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맛도 없는 수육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여기 손님이 이렇게 있는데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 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서는 이렇게 행패를 부리는 겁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이 남의 영업장에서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고 차분히 달래보지만 이 남성의 술주정은 계속됩니다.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이라면서 욕설을 내뱉기 시작합니다.
손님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고 있는 업무 방해가 돼요.
조금 전에 여기서 밥을 먹고 간 손님이라는데 다시 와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식당 안에서 손님 여럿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성이 들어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주정은 계속됩니다.
제가 분명히 설명했어요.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거세게 저항하더니 급기야 주먹으로 경찰을 때립니다. 이 남성은 결국 업무 방해에다 공무집행 방해 혐의까지 더해져서 현행범으로 체포.